잘 잤어? 잘 잤어?
밥 먹을 수 있어? 밥 먹을 수 있어, 애기야? 아, 귀여워. 어, 내가 집어줄게. 이야. 뽀얗잖아, 우리 애기?
잘 잤느냐? 응? 먹어보자. 아, 먹을 사람.
오늘 똥을 안 냈네. 자기 전에 애기 11번 재봐줘야 되겠다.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그지?
안 나던데? 내가 아까 만져봤는데.
정량 측정을 위해서. 어, 이거 깨졌네?
어, 왜 깨졌지?
왜 깨졌지?
내가 이거 아침에 먹을 때도 괜찮았는데?
왜 깨졌지?
뭐를 둘러 뱉었나?
근데 나 그쪽에 간 적이 없어 오늘. 너 유리 씹어 먹었냐?
근데 이게 어디 떨어져서 깨진 게 아닌 것 같아. 뭐가 이렇게 튀긴 것 같지?
위가 날아간 거야? 아니면 그냥 깨지기만 금만 간 거야?
어. 근데 약간 이렇게 파이긴 했어.
그럼 네가 먹었을 때도 그랬을 수도 있겠네. 모르는 거지.
무의식 중에 먹었는데?
어. 너 유리 마신 거 아니야? 버려 빨리.
왜 이래?
만지지 말고 그냥 버려. 궁금해하지 말고 그냥 버려.
알았어. 떨어뜨린 적이 없는데?
떨어진 거 같진 않아. 그랬으면 부러졌겠지.
어디
아니 저기 종량제에다 버려. 거기 두지 말고.
뭐가 튀었나?
원래 뜨거운 게 닿아서 깨졌나? 왜 뜨거운 게 닿았어?
응.
뭐?
내가, 와, 오빠 천재다. 중탕기에 물이 식어있길래 100도씨로 한 1, 200g, 1, 200ml 정도 내렸었거든, 아까. 근데 보통 견디는데 이건 못 견디네.
뭐 차가운 상태에서 바로 들어갔었나 보지.
와, 오빠는 천재다. 맞아. 아까 중탕기에 내가 넣고 오후에. 아, 씨, 대박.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다.
이게 왜냐면 부딪혀서 깨졌으면 뭔가 진짜 부러졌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서.
응. 아, 그랬구나. 저런.
수요일 날은 나 그 회식 있다. 그날 아침부터 회의하고 점심에도 도시락 먹고 오후에도 회의하고 저녁에도 도시락 먹고.
응, 알아.
아니 그 시간 주파수 관련
무슨 일인데? 아, 그러면 그날 그 사람들이랑 계속 함께 있는 거야? 어디서 외식한대?
회식 장소는 모르겠어. 참가 의사만 밝혔어.
어,
그날 가면 알려주겠지. 글쎄.
몇 명이서 먹는 거야?
뭐 한 20명, 30명 될 것 같은데.
음,
전체 다 하는 것 같아.
센터?
어, 옛날 센터 기준으로 봤어.
음,
그래서 그냥 가서 들어보려고.
음. 아, 이제 분리수거가 목에 찼다.
음. 내일 보쌈 먹고 해.
아, 내일 보쌈 먹어?
먹지 뭐.
내일 그 여러 김치를 맛볼 수 있겠다.
음. 우리가 또 점수를 매겨주자.
<laughs>
근데 포항김치가 내일까지 안 올 수도 있겠다.
아, CJ, CJ면은 그럴 수도 있.
그 CJ를 했으면.
아, CJ라고 하셨어?
아니 근데 집에 불렀을 것 같아. 그게 너무 무거우니까.
맞아.
어따. 통 누겠는데 지금 방구 나오는 그 주기가 너무 빠른데?
보면 좋지.
이게 맛있어? 밥 먹을 때는 불러도 못 보는 것 같아. 그치?
집중을 두 가지를 못 하는 거지.
눈알은 돌아가긴 하는데.
저거 진짜 유리컵 소름이네. 근데 오빠 내가 아까 들은 얘긴데
응,
그 본사에는 약간 파트타임식으로 한 뭐 4시간만 출근하고 그 월급 반으로 받는 그런 사람이 있다던데?
응. 젊은 사람도?
아니 그 육아하려고 내가 알기로 그 본사에 그 아들 둘 육아하는 사람이 있거든?
응, 응.
나보다 선배인데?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다네?
아, 그냥 그런 제도가 있다고?
어, 그래서 근데 뭐 이제 뭐 아무래도 뭐 그런 거는 포기는 해야겠지. 뭐 고과나 뭐 이런 거 진급이나 이런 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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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게 있다 그래서 병기님이 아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응. 그렇게라도 나오래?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런 거는 진심은 아니겠지, 그거는.
음.
나오려면은 그냥 아예 빨리 빨리 몇 달 나오라는 얘기겠지.
야, 그 4시간 일하고 뭐 일이 되냐, 근데.
근데 뭐 사람 하나 없다고. 그래도 그렇게 몇 번씩 얘기해주니까 고맙긴 하더라.
음. 비싼 밥도 사주고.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병기님이 추가 요금 낸 게 21,000원밖에 안 돼.
<laughs>
그래서 아, 주범 오빠가 계산을 하고 나오면서 아, 나 그 얘기 들어봐.
아니, 그러면 카페는 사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내가 그걸 모르고 처음에 그 뭐 그 홍제님 밴드2 됐다는 얘기 듣고 내가 그 참치집에서 나오면서 어, 이 차는 홍제님이 사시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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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랬어. 나는 카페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응, 응,
그래서 산다. 너무 흔쾌히 산다는 거야. 그냥 밴드2는 사실 작년에 됐대.
응, 응,
올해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작년이니까 올해 초에 된 거지.
응,
그래가지고 그래, 이렇게 신나게 나왔는데 구봉 오빠가 이제 영수증 두 개를 들고 나오면서 카드랑 형님 잘 먹었습니다 이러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아, 잘 먹었습니다 했지.
응,
그러니까 내가 근데 얼마 추가 냈어? 이러니까 21,000원 이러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아 물어보지 말걸 이러면서 웃으면서 이제 투썸 가서 5만 원 쓰고
음. <laughs>
그랬지. 주차장이라 그러니까 하지 말래. 어감 이상하더라.
그니까, 그니까 주차장 같아.
주차장도 있다, 주차장.
갑자기 먹는 걸 멈추고 얼굴에 힘을 많이 주시네.
Oh no, 얼마 남았는데?
우리 애기. 40?
아, 별로 못 먹었네. 안 되는데. 좀 잠 일찍 깼는데.
좀만 더 먹을까 이제야?
오빠 내가 아까 유튜브에 댓글 달았는데.
아, 그거 봤어.
아, 봤어?
아, 댓글은 안 봤어. 그냥 누가 단 거만 봤어.
어, 내가 거기 댓글 달았어.
이제 좀만 더 먹어줘. 음. 아, 얘 지금 얼굴에 힘주느라 먹을 생각이 없다.
그러면 안 먹던데.
음.
수요일에 회의는 무슨 회의를 하는 거야?
내년도 계획이랑 올해 보고?
아, 그, 뭐, 거기 위에 높은 사람 앞에서 하는 건가?
아니, 자체적으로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게 그 반드시 해야 되는 업무가 있거든.
어, 알아.
그런 업무들에 대한 보고랑.
음.
이지야, 실제로 똥 누지도 않으면서 왜 그래? 다시 먹어볼까? 원래 곱게 자라갖고 먹던 거 안 먹지 잘.
<laughs>
자, 아이고 힘을 주긴 하네.
소리도 같이 내야 돼, 소리도.
어, 지금 내.
아, 네?
끙 이런 거 있잖아.
음.
표정은 확실해.
<laughs> 나는 자다가 안 싸는 게 참 대견하다고 생각해.
음.
그러면은 이제 그게 오빠 근데 똥 같은 거는 방치하면 금방 발진 생기나 봐.
음.
뭐 우리는 그런 적이 없어서 다행인데, 어, 냄새를 근처 가서 맡지 않는 이상 뭐 모르니까.
잘 때는 알 수가 없지 뭐. 음. 야, 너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누면은 트름도 안 하고. 트름 해.
좀 시키고 닦아야지.
그러니까. 트름 해야 돼.
밥은 그거 먹고 안 먹는 거야?
그래도 아까 120 먹었으니까 아빠는 봐줄게. 아이고. 어이, 좋아.
오, 잘했어.
만능인데? 트름도 하고, 방구도 끼고, 어,
눈주위 빨개진 거 봐. 이거 200%네, 200%.
똥이 뿌지직.
응가야, 잘 가, 이거잖아.
음,
그 제목을 모르겠네, 노래 제목을.
음. 눈물이 방울방울.
많이 놀 것 같다, 많이 놀 것 같아. 어제 안 넣어가지고.
음. 다리까지 힘줘가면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좋아, 좋아. 야, 누가 보면 내가 목 조른 줄 알겠다. 야.
아, 귀여워.
거품도 물고.
오늘도 귀엽고요.
아직 줄 힘이 남았어. 오, 이거. 온몸을 다, 아, 좋아, 좋아. 어떻게 똥 누는 법을 취득을 했을까?
내가 맨날 그게 궁금해.
체득을 했을까? 우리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어. 나는 제일 그거 신기한 게 빠는 거.
아,
뭐, 젖이든, 그, 젖꼭지든 이거 빠는 거.
음. 그런 것도 있고, 그 원래 애기들 막 변기에 앉으면 실제로 똥 못 싸고 막 그러잖아.
응. 그렇겠지.
근데 지금은 뭐 마음대로 싸긴 하는데 싸잖아.
응.
신기하네.
응, 귀여워. <laughs> 엄마가 왜 웃나 싶어? 이제야?
야무진데.
냄새가 슬슬 나기 시작해. <laughs> 그 약간 어렸을 때 그 설탕이랑 구연산인가 뭐 그거 가지고 그 뽑기 같은 거 해 먹었잖아.
응, 응. 어.
거기서 너무 과하게 구우면 나는 냄새가 난다.
아, 그래? 오빠 되게 순화해서 표현해준다.
아직은 냄새 별로 안 나니까. 그러니까 벗겼을 때 말고 이렇게 지금 새어나오는 냄새 말이야.
응, 응.
대단해요. <laughs> 자, 다리도 뻗고 그렇지?
오, 좋아. 코어 힘이 좋아요.
다 누셨어? 좀 더 할까?
아, 귀여워라. 진짜 오빠 말대로 얼굴이 작아진다. 자고 일어나면.
응.
턱이 뾰족한 것 같아.
안 먹네.
아, 그 찡그리는 표정을 찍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다시 넣었을 때. 이거 먹던 거 다시 넣었을 때.
아, 줘봐. 일단 한 번만 더.
아, 내가 해볼까?
응. 학대 아니냐?
잠깐만, 잠깐만. 귀여워서. 응.
아, 먹는 것처럼 이러고 있네.
원래 찡그려야 되는데.
원래 혀로 미는데 지금은 그럴 힘도 없나 보네.
응. 빼, 빼. 못 빨면은 체하더라고. 입속에 그대로 있지.
뱉으세요. 눈물도 흘리셨어요, 똥 누느라. 아저씨 목 좀 가는다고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좀 가만히 계세요. 틀어 마셔야죠.
이제 저기 너 젖병이 저기 엄청 많다 이제야. 다 네가 내일 쓸 거야.
네가 쓸 거? 응.
요새는 열꽃이 잘 안 생기네.
맞아. 방심하면 안 돼. 아이고, 똥 씻기러 가야 되겠구만. 밴드를 붙여놔서 잘하면 괜찮은 것 같아. 아직 그 원래 밴드 떼라 그랬었는데.
하루 정도 붙이라 그랬나?
한 시간 이따 떼라 그랬어.
한 시간 있다 떼라 그랬어?
음,
좀 씻기고 떼지 뭐.
음.
아이고.
맛있어?
응.
물티슈 필요해, 오빠?
뱉어 뱉어. 바닥을 좀 닦아야겠다. 뭐 얼마 먹지도 않고 다 토하냐 너는. 똥은 똥대로 싸놓고. 바닥에 위에는 괜찮거든?
응.
어차피 씻길 거니까. 얼굴 또
똥 안 새게 조심하세요.
이미 냄새 나는 거 보면 센 거 같기도 하고.
이제 엄마도 맡은 것 같아, 여기서 냄새를. 오, 엄마가 하루에 지금 빨래를, 아니, 빨래 안 했다. 별로. 오늘은 잘 안 했어.
이제 넌 이제 백일해, 디프테리아, 파상풍. 또 하나 뭐지?
소아마비 다섯 개던데?
소아마비, 무적이다. 아, 뇌수막염.
다섯 개잖아. 어. 다시 말해봐, 오빠. 디프테리아, 백일해 파상풍, 뇌수막, 아니, 뇌수막염, 소아마비.
백일해, 파상풍. 음. 소아마비
디프테리아는 뭐지?
몰라. 장염인가? 뭐, 아, 모르겠다. 되게 뭔가 말라리아 이런 느낌.
약간 박테리아, 박테리아 뭐 이런 거.
어, 말라리아 이런 느낌.
세균.
뭔지.
가만히 있어 좀. 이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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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야. 응, 여기 있어. 안녕? 안녕? 안녕. 음. 이제 오늘 예방접종하고 왔지? 아까 봐. <laughs> 이제야 예방접종하고 왔지? 내가 다섯 개 뭐라 그랬어? 다섯 개 뭐라 그랬어? 13 그게 13가 백신?
응.
걔는 뭔데?
폐렴구균.
어, 폐렴
응.
폐렴에도 너 무적이다 이제.
그리고 로타텍이,
로타텍 입에 그 한 거 아니야?
응, 맞는데 그게 예방하는 게,
그거 세 번 해야 된다며.
음,
걔는 뭐 예방하는 거래?
나 잠깐만, 내가 알았었는데 또 까먹었다.
다 그거 말해주는데도 기억이 안 나, 그지?
맞아. 다 외국어고 막 이러니까.
헤헤헤 헤헤헤.
로타바이러스를 예방하는 건데, 유아들에게 설사, 구토, 고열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로타바이러스가 뭐지? 아, 수족구 이런 거는 백신이 없나? 그런 거 엄청 걸린다던데.
수족구는 엄청 걸리잖아.
그지?
주사도 걸리고.
응, 응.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변종이 너무 많아서.
오빠 막 아데노바이러스 이런 거 들어봤지?
아데노 아니야?
응, 안 들어봤어?
응.
와, 구독자 190명 됐어.
오호.
응.
이제 얼굴빨이다. 그치? 이제야.
오늘 쇼츠도 몇 개 올렸네.
응. 이제야. 이제야. 열 안 나? 괜찮은 것 같네. 잠도 잘 자고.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었어? 혹시 너가 수유랑 떨어진다는 그런 얘기니? 은지씨, 똥 씻으러 언제 갈 거예요? 아이고, 씨.
이거 옹알이 영상 너무 또 토했어?
응.
옹알이 영상 귀엽다.
닦긴 닦았어.
컨디션이 안 좋나? 어?
닦긴 닦았어. 5시에 일어나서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해.
No. 7시.
아빠 내일 출근해야 돼가지고.
7시. 아빠, 주말에도 주신 척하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주말에도 주무시면서? 우리 자꾸 토할까? 똥 닦으러 가야 되는데.
뭐 기분 나쁘게 다리가 약간 젖어있는 느낌이야. 아니겠지?
충분히 가능해. 근데 나는 그거를 애가 오줌만 넣어도 느낄 때가 있어. 그거를. 젖진 않았는데.
아, 약간 수분감을
어, 어, 또 뭐 나온다, 입에서.
한 번에 뱉어줄래?
입이 작아요. 아, 귀여워. 저 얼굴이 요만한데 눈코입이 저렇게 모여있을까? 머리 진짜 많이 자랐다, 이제야 너. 엄마가 얼른 핀 사서 꽂아주고 싶은데. 지금은 얹어야 되겠다, 야, 사도. 응?
머리를 주체를 못해 얘가.
씻으러 가볼까?
응.
토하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씻으러 가보자.
인사해.
끝.
인사해.
인사해.
안녕.
아니, 똑바로 봐. 똑바로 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해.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잘했어.